금천 구인정보입니다. 태성인아웃코리아에서 영업 및 판매 관련 관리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5세 이상 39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노크노크에서 컴퓨터 및 모바일 게임 기획자 1명을 모집합니다. 연령과 학력, 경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듀크네트웍스에서 웹디자이너 1명을 모집합니다. 연령과 학력, 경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만족 오향족발 가산점에서 음식 서비스 관련 관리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5세 이상 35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뉴에스엠에서 전기 및 전자부품 및 제품 조립원 3명을 모집합니다. 만 30세 이상 45세 이하 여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주성테크에서 캐드원 1명을 모집합니다. 연령과 학력, 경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네오맥에서 무역영업원 및 영어 해외 영업원 1명을 모집합니다. 연령과 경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 주식회사 메가티크코리아에서 온라인 쇼핑몰 판매원 1명을 모집합니다. 연령과 경력, 학력에 관계없이 여성이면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미성푸드에서 배송 및 납품운전원 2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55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한울 에듀케이션에서 웹디자이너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5세 이상 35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3년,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